으, 많이 온다.
좋아, 오이츠미 고립.
자, 뺄게요. 음, 간대 저.
우측 내려가겠다. 아, 뭐야, 현수 내렸네.
어어 간다, 오이츠미 간다.
따라오고 있는 건가 뒤에? 따라오고
나이스. 형이 스크스 한 자루. 어, 움프 먹었다.
제 근처 발소리 있어서.
오케이.
이거 삼, 앞에 삼거리 건물 하나.
그리고 조금 흘리고.
제 쪽 둘. 제 쪽에 둘.
어, 이똥 개잘해.
제
옆집 둘 끝.
푸시한다 또 한 명 더.
영화관 쪽 하나.
나이스.
나이스.
뭐, 왜 이렇게 잘해?
여기 있다. 사건.
와우.
오, 아포.
얘 그거 하는 거거든요.
끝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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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샷건 달인이네.
와, 진짜 세다. 머리 맞았어, 그 와중에.
<laughs>
얘 돌 뒤에 둘.
여기에도 있.
쟤는 딴 데서 봤나? 나이스, 이똥.
들어가야 돼. 아, 그래. 차 소리 위에. 능 쪽?
나이스.
핑 쪽? 오른쪽 온다, 핑차.
박았다. 그냥 가네? 한 대 더.
스트레스 했어요, 아래. Ping, ping, ping. 이번 핑. 이번 핑에 돌. 돌 뒤에. 한 대 더 뒤에.
빨리 나와요?
넘어오는 거.
이건 무슨 차 소리야 이거?
아, 두 명이었구나. 가야 돼.
가야 돼요, 가야 돼. 아슬아슬하게.
아까 전에 어, 어 뒤에 쏜다. 뒤에 밖에서 자기장 밖에서.
개 기절, 개 끝.
나이스. 응애 help.
나, 나무에, 나무에.
폭탄 뭐야? 폭탄. 어디서 폭탄 날렸는데?
뒤에 나무, 나이스. 나무 개피. 저 눕겠다.
어, 다른 애가 눕힌 것 같은데?
나이스.
형, 저희 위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부터 확인.
어, 나 던진다, 조심하. 뭐 던진다.
떨어진다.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. 그 똑같은 데 핑. 바위 앞에. 바위보다 더 앞에예요. 우리 쪽으로.
뒤에 쏜다. 옆에 옆에.
아이고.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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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 좀만 더 뒤로 가볼래요? 안으로, 안으로. 연막 안으로. 터치하려면.
어어.
차 하나 올라온다.
그만. 아래 차가 알엠피예요. 위로 쭉 저 달릴 거예요. 터치 끝내고.
오케이.
돌 뒤에 있어요.
이거 기절. 어, 뭐야, 여기 바깥에 있어. 이놈 뭐야?
엎드려 있고.
아이. 연막 한 번 더.
나이스.
아, 이거 업고 가야 되네.
아, 간, 간거.
아따, 아따, 그냥 버리고 가야 돼. 우, 어, 우, 어, 내, 날 못 방었어. 뒤로 가.
아, 생겼다.
아이고.
<laughs> 안 돼.
<laughs> <laughs>
이똥 혼자 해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
집 애들이 앞으로 안 가고 계속 집에 뭐 있어.
저희 하나 또 붙는데 밑에.
와, 자기장 계속 저렇게 잡히네.
우리랑 멀어져. 자기장 밖에 하나 연막 쪽. 죽었다 이엠티한테. 바로 앞에.
이엔티 앞에 있다. 나이스.
나이스.
쟤 나 신경 쓰느냐고. 학교 치려하다.
일 대 사인가 본데 이러면?
쟤 기절이니까 세 명이네.
어. 아으 까비.
아이고.
뭐야 한 명 어디?
어, 아니네? 아,
다른 다른 팀이야 저거?
다른 팀이었어.
<laughs> 오.
어디 있다고요?
삼 층, 삼 층, 삼 층. 폭파하면 돼요. 그냥 그 핑에다가. 계속 확 찍으려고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.
삼 층 있어요?
네, 삼 층 있어요. 그 이번 핑 삼 층.
화염병 뭐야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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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이 번.
아니, 펌프를 세대 쳐맞는 게, 씨.
저희 터치 가능해요. 바사 아니었죠?
아, 아니에요.
얘들 아직 밑에 더 있어. 내가
의료용 키트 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
아, 아, 아.
길 건너 확인했어요. 공장 다지.
이자촌 놈이 깜짝이야.
이번 핑 갔던 애는 어디로 갔대?
근데 발소리 들리는데 이 건물 아니면 앞 건물.
아유 폭 맞았어.
네, 그 건물이에요. 그 건물. 처음에.
나 기어서 가봐야겠다. 오.
꺾고. 화염병 때문에 못 봐줘요 지금 이제. 이 층 올라간다. 이 층 올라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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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발소리 일부러 이상하게.
얘 기절 끝.
여기 하나 더.
어. 내 펌프 왜 한 방에 안 죽지, 계속.
똑같다.
확인하고 아까 옆 멀리.
내 바로 밑인데? 아, 이, 이 건물 들어갔다.
네.
막 뛰댕기고.
지금 보인다. 건물 이 층. 그거 뭐야 누구야? 조림님 이, 그, 그거 이 층.
이 층에 있어요?
네, 조림님 건물 이 층에 있어요 지금.
나왔다. 개피.
이 층 중계 쪽으로 갔어요. 그 다음 이제 이 층 안 보임. 둘이 다른 건 다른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폭.
그리고
그럼 둘 있는 건가?
예.
아, 뭐야, 여기 내 쪽에 있네, 여기. 아, 뭐야. 계단. 사이가야? 까비.
하나 시장 쪽으로. 아이고.
아, 존버하고 있네 일 층에서. 일 층? 이 층 올라갔어요.
이 층 계단 조심. 계단 쪽이다.
이 층 계단 쪽.
와, 씨.
아이고.
이거 보였나 보네.
나이스.
하나 더 있어요? 붙는다.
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 붙는다, 이똥아.
아우 까비.
까비.
아이고.
무대오 세 팀이고 더 있.
야, 잠깐만. 경찰서 경쟁이다.
저 일 층 갈게요.
아, 안 돼. 이거 지겠다. 왼쪽으로 돌려.
딴 애한테 죽었네?
엠비티 안쪽. 공장 있는 애.
저 공, 저기 창고.
예. 뒤에 창문 끼고 나오는 사운드.
옆에 조림이가 아니라 다른 애가 있네.
삼 층. 핑 삼 층.
와, 개쩐다.
옥상. 일 번 핑 옥상이랑 이 층에 있어요. 이 번 핑, 이 번 핑.
아, 씨.
옥상 나왔다. 핑.
또라이몽 녀석 좀 친해.
옥상 그대로 있는데요?
아, 그 두 명이에요. 그럼 거기 핑에.
나이스.
나이스.
바사죠.
에, 에.
여기 끄시고 그러면 앞, 앞에 그거 아파트 쪽. 아파트도 기절 친구 같던데.
밑에 있다.
아, 있다. 그 개, 아파트 쪽. 중계? 이 건물 중계였나? 이거 아파트인지. 아, 아파트, 아파트다. 어. 아파트 거기 있었어요. 아이고.
아, 뭐 있다고 그러냐?
일 층 한번 클리어시켜요. 일 층 안 보인다. 일 층.
아, 이걸 개반데? 해피. 세 명이 미친 게임 진짜. 개억까야. 나이스. 하나 더.
하나 들어갔다. 하나 일 층 들어갔어요.
하나 더. 지금 중간에 뛰고 있는 까비.
아이고. 아, 이봐. 상대 펌프는 한 방이라니. 아, 개빡치네.
옥상?
같이 가요, 기준님.
잠시만요.
옥상 벽달 중. 옥상에 폭탄 던질 수 있는 됨. 입구에다가.
그거 있어요?
아니면 삼 층 집으로 가던가. 문 닫았다.
아, 문 닫았다. 이거 잘못 갔어요. 내려가요.
문 열었고. 아니 삼 층 집에서 보는 게 더 빠른 건데.
오케이, 오케이. 내려갈게요.
문 닫았다. 얘 딴 데 때린다. 낙하. 아니, 아니, 저 옥상.
삼 층 집.
낙하.
낙하?
예. 기준이 형 집으로.
삼 층 집 왔어.
기준이 형 집으로.
어?
아, 머리.
뭐야? 개라서가.
중계.
까비.
다시 일 층 방으로.
이제 계단 어.
일 층 방 갔어요. 그때.
왔다. 있다 있다 있다.
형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. 오른쪽. 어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
샷건이야.
보리밥, 보리밥, 보리밥.
한 발, 다섯 발, 다, 다 썼어, 다 썼어.
지금
나이스.
이제 다른 애들 잡아야 돼 이러면.
다른 팀 붙었어요, 이제.
바로 앞에.
아, 봤는데, 씨.
진솔아 나를 믿니?
어, 총 없다.
아싸, 옥상집 내가 먹었다.
인제 낙하산 피넬인데? 누구야? 우린가?
제 건물 옆에 하나요? 이번 핑 거. 이 망태포도 하나 있었어. 아, 이런 평. 일 번 핑. 이 번 핑이랑 제가 있는 건물 이거. 아, 잠깐만요.
왜 갑자기 이걸로 바뀌었지 응처장으로?
어, 이거 아파트 일 층, 아파트 건물 일 층. 이 건물 사이. 나 학교실로 오는 중. 나이스.
아니 나 갑자기 응처장으로 바뀌어가지고 와 씨.
아, 거기가 더 있다. 와, 끄트끄트해야 더. 아. 어, 뭐야?
어우 얜 또 뭐야.
내가 옥상 올라가서 봐야겠구만.
이또 똑같은 자리에. <laughs>
나이스.
진짜 미친놈들이.
이게 뭐야 도대체.
어,
아파트 들어왔다. 집 들어간 건가? 집 들어간 건가 보다. 아파트인가?
아파트 같아.
아파트네. 아파트 들어갔네.
두려워 말라, 내가 간다. 정의의 이름으로.
뭐야 이 고양이는?
<laughs> 키우는 거예요?
고양이 뭐야?
<laughs> 키우는 거 아니야?
고양 고양이.
키우는 거 아니야?
고양이 뭐야? 키우는 고양이인가? <laughs>
이거 이똥?
아니 어허. 옥상에 고양이 나 처음 보네 저거? 왜 고양이가 있냐?
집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?
엎드려 있는 거 아니에요? 예, 거기 아마 리바 찍었을 거예요. 세 명이에요.
저 옥상에 있는 고양이 뭐지? 나 처음 보는데?
이똥 아파트에 있는 거지?
아니요, 저
아니 아니 삼 층 집. 기절 하나 더.
앞에 벽돌집에 있어요. 아니 이거 그냥 처음에 엎드려 있던 거 아니에요? 저 계속?
진짜 저 고양이 뭔지 모르겠다. 설마 저게 사람이라고?
어, 뭐야? 아, 삼 층 들어왔나?
이똥 발소리인가? 아, 있네 여기.
거기 두 명 있어.
Hello, motherfucker man.
나이스.
나이스.
이것은 화염병이요.
아! 까비.
아,
살리러 왔다. 구석탱이 있네. 계단 살리는 중. 나이스. 끝. 어, 하, 살아, 살아났어.
나이스. <laughs> 키우는 거예요 이거? 어우, 어, 이었다 이었다.
와.
이똥님 쪽 보면 보일 듯. 아 미안해 없어가지고 벌써 못 들었겠다.
개봐야 진짜.
아이씨. 타이밍 놓쳤다. 일로와. 우리 이상인데?
나이스.
나이스. 끝났고 그러면.
에이 에이 에이.